오늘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서 22장 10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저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거만한 자를 쫓아내면 다툼이 쉬고 싸움과 수욕이 그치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밤도 저희를 붙잡아 주시고 보호하여 주셨다가 오늘도 이 새벽 시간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은혜 주신 것 감사합니다. 저희들은 날마다 연약하여지고 완악해지는 것이 일상이나 하나님의 은혜가 저희를 붙들어 주사 복되고 생명되는 길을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교만의 길에서 돌아설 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거만한 자란 단지 마음만 교만한 것이 아니라 이 자랑이나 허풍 그리고 매사를 비웃고 조롱하는 그러한 사람을 가리킵니다. 이러한 자들이 있으면 다툼과 분란, 욕설과 싸움 등이 그치지 않는데 그 이유는 그들이 교만한 마음으로 자신을 높이고자 정당한 권위와 진리를 비웃고 조롱하며 선하고 바른 사람들을 방해하고 끌어내리려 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자들이 어떤 조직이나 집단 내에 있는 한 안정과 평화, 질서는 도저히 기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구약을 보면 이러한 성향을 지닌 대표적인 인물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는 바로 이 높은 자리를 탐하여 이 모세를 대적하였던 고라라는 사람입니다. 그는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가나안에 이르도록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모세와 아론의 권위에 도전하고자 이 당을 짓고 백성들에게 영향력을 끼치는 족장들 250인과 함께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모세와 아론에게 이렇게 선전포고를 하게 됩니다. 민수기 16장 3절 말씀을 보면 그들이 모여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분수에 지나도다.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고 여호와께서도 그들 중에 계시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총회 위에 스스로 높이느냐, 이렇게 대항하게 됩니다.
당시 광야라는 위기 상황에서 이러한 중간 지도자들의 대대적인 반란은 모세와 아론의 입장에서 보자면 그들의 지도력에 큰 타격을 줄 수 있는 아주 위기인 상황입니다. 또한 이는 잘못 이러한 상황이 흘러가면 이스라엘 공동체가 이 광야라는 곳에서 사분오열하는 파국으로 치달을 수 있는 아주 위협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이러한 위험천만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이 악한 자들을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이런 고라의 일당의 반역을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셔서 분란을 일으켰던 모든 자들을 산채로 땅속에 매몰시킴으로써 일단락하셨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고라와 그 일당들은 단지 모세와 아론을 대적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사실 모세와 아론은 그들의 대항 앞에서 아무 힘도 쓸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 이루시려는 구원의 계획과 섭리에 대적하는 이 사탄의 앞잡이 노릇을 한 것이 바로 고라와 그 일당들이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즉각적이고 초자연적인 역사로 모두 멸망당하였던 것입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 공동체는 다시 하나 될 수 있었고 안정과 질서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로마서 16장 17절 말씀을 보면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말씀합니다. 사도 요한 또한 으뜸되기를 좋아하여 사도들을 악평하며 교회에서 선한 일을 하는 사람들까지 방해했던 디오드레베에 대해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요한 3서 1장 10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내가 가면 그 행한 일을 잊지 아니하리라. 그가 악한 말로 우리를 비방하고도 오히려 부족하여 형제들을 맞아들이지도 아니하고 맞아들이고자 하는 자를 금하여 교회에서 내쫓는도다 말하고 있습니다. 이 사도 요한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 그의 글을 보면 사랑을 굉장히 강조하였던 사도임에도 불구하고 교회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자에 대해서는 이처럼 단호하게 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상의 예를 통해 교만한 마음으로 자신만이 최고라고 주장하며 정당한 권위를 비웃고 선한 사람들까지 방해하며 다툼과 분란을 일으키는 모든 행위는 이 사탄의 모습이라는 것을 분명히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하여 비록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권면하고 훈계하되 이를 거부하는 자들에 대해서는 전염병과 독초를 제거하듯 단호히 징계하고 치리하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우리 또한 그러한 마음을 품지 않도록 삼가 조심하며 그리스도의 겸손함을 잃지 않음으로써 복음의 진리를 수호하고 교회의 평화를 지키고 세워 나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저에게 주신 말씀을 마음에 잘 새기시고 언제나 복되고 생명 있는 주님이 주신 은혜의 길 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